이거는 형 건데 글씨를 모르면서 읽으려고? 그림 보면 되지. 그림 보면 아는데 나도. 으이그.
아이를 가진 엄마라면 누구나 경험하는 것일 텐데요. 아이들은 궁금한 게 참 많아요.
이게 뭐야? 왜? 어디?
저도 알고 있긴 하지만 말로 설명해 주는 데는 한계가 있더라고요. 어떤 건 정말 모르는 것도 있고요. 저는 결국 책이 답이라고 생각했어요. 그래서 주변에 물어봤죠. 다들 웅진을 추천해 주더라고요. 책을 받아보니까 왜 엄마들이 웅진 꼭 보라고 했는지 이제 알겠어요. 그러니까 계속해서 아이들에게 물음표를 던지는 책인 거예요. 어? 소방차는 왜 빨간색일까? 멋있어 보이니까 그럴까? 어디 볼까? 와, 빨간색이 눈에 잘 띄어서 그렇대.
아.
아하! 첫째에는 책 읽는 습관이 잡혔어요. 그렇게 하고 초등학교 입학하니까 앉아서 공부하는 걸 힘들어하지 않더라고요. 웅진다책을 보면서 배움의 즐거움이랄까? 새로운 뭔가를 아는 게 정말 재밌구나. 이런 걸 아이 스스로 알게 된 것 같아요. 웅진다책 선택하길 정말 잘한 것 같아요.